요 장면 하나 더 보시죠. 비공개 심야 최고위를 앞서 고민정 비명계 최고위원 등을 문제 삼았는데 도대체 그 심야 최고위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요? 홍익표 원내대표, 이게 참 뭐 운명의 장난 같습니다. 지금까지 논란이 되고 있는 중성동 갑의 지금 현역 의원이 바로 홍익표 원내대표입니다. 그런데 이번 선거에서 홍익표 원내대표가 서초을로 자리를 비켜줬기 때문에 비게 된 그 자리에 누굴 넣느냐를 두고 지금 당내에 분란이 있는 거죠. 그 홍익표 원내대표가 서울 은평을 공천을 문제 삼았는데요. 김우영 강원도당 위원장이 서울 은평을의 경선에 참여하는 문제 등을 문제 제기했습니다. 김우영 도당위원장은 친명계 인사로 분류됩니다. 김 위원장 사퇴하지 않은 상태에서 은병을, 은평을 경선 참여는 부당하다 라며 반대 의사를 내비쳤어요. 그런데 이 의견이 묵살됐다라고 전해집니다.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라고 전해집니다. 자, 서재헌 부대변인님.
예. 근데 이제 방탄은 사실 국민의힘이 이제 김건희 여사 방탄이 더 필요한 거라서요.
아, 방탄은 국민의힘이 김건희 여사 방탄을 하고 있다.
지금 이제 예, 그래서 여의도 일각에서는 공천관리위원장이 김건희 여사라고 하듯이 컷오프 대상이 한 명도 없습니다. 이제 다음 주 이제 재상정 논의할 텐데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이게 대표가 예전 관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어떤 지분을 쪼개주고 본인의 입김으로 해서 낙하산 공천이 실질적으로 배제되다 보니까 이번에는 이재명 당대표가 어떻게 보면 시스템에 대해서 당대표로서 좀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특히 임종석 실장 같은 경우도 전략지역구잖아요. 사실 이게 임종석 실장님은 의도하지 않았지만 어떻게 보면 홍익표 원내대표 정말 정치 역사상 정말 모범 사례였거든요. 이 년 전부터 험지 본인이 지역구에서 험지를 도전하겠다 해서 그것을 이제 그 기존의 지역구도 그렇지만 새로 이제 전입된 지역도 새로운 당원들과 지역위원장과 조율도 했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후배 정치인들의 귀감이 되었는데 이런 모범 사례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됐었으면 차라리 홍익표 원내대표가 본인이 그 지역구에 갔었으면 아마 오십 퍼센트 이상 넘었을 겁니다. 확신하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이 지금 자꾸 친문대 뭐 어떤 친명 이렇게 프레임 전쟁화되다 보니 전략 지역구에는 원칙상 안 되는 겁니다. 임종석 실장은. 그러나 우리가 뭐 절대 안 되는 게 없잖아요. 정치란 게. 그러니까 시스템이 있지만 이게 전략.
예.
그래서 고민하는 것이 이것이 원칙이 시스템대로 하지만 받아들이기에 그리고 또 혼란이 있어서 안 된다면 또 임종석 실장에 대한 의견 또 더 존중하는 의미에서 고민에 고민을 한 한 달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저는 뭐 어, 원칙은 안 되는 건 맞습니다.
음.
그러나 전략적으로 그 이런 식으로 고민이 깊어지는 것 같고요. 만약 이런 논리면 사실은 김대중 대통령 아들분이신 김홍걸 의원 같은 경우는 아예 컷오프 돼버렸어요. 그럼 우리는 민주당이 김대중 정신을 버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임종석 실장이 컷오프 되든 혹은 다른 지역으로 가는 것이 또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의 문명 갈등이라는 프레임은 전혀 아니고 원칙과 전략적 그런 여러 가지 뭐 또 특히 말씀드리면 윤희숙 때 이제 임종석을 했을 때면 전체 판세에도 도움이 될 것인가, 정말 정무적에서 정무적인 판단을 하기 때문에 결론을 내고 그 결론에는 모든 당원들과 그리고 친문이든 뭐 친명이든 다 동의하고 이후에 총선 승리에 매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재명 대표는 방탄하는 게 아니다. 오히려 국민의힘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지금 방탄 공천을 하고 있다. 김건희 여사의 방탄을 위해서 어, 공관위원장이 김건희 여사가 아니냐라는 말도 있다라는 서재헌 부대변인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김광삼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아, 전 그런 말 처음 들어보는데.
아, 언론에 나왔어요, 많이.
<laughs> 어, 원래 많이 나왔어요.
네.
언론도 많이 보는데 들어보지 못했고 거기에 동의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 지금 뭐 김건희 여사를 방탄을 위해서 국회의원이 필요합니까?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아, 일단은요, 우리가 지금 민주당의 공천을 보면 사실은 이전에 어떠한 내부에서 불만의 목소리 이렇게 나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공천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제 홍익표 원내대표랄지 이제 고민정 의원의 입장에서 보면 이거 해도 해도 너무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 편이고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겠지만 이건 정도가 지나치는 거고 이대로 가면 총선에서 폭망할 수 있다는 위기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본인들이 어떤 공천을 이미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럼 저런 사람들이 왜 저렇게 이의를 제기하겠어요? 누구 부탁받고 하겠습니까? 이대로 가면 안 된다는 절대절명의 위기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제까지는 침묵을 했다가 이제 이제 문제를 제기하는 그런 시작점이라고 봅니다.
예. 그렇군요. 오늘 어떤 결정이 내려질지 지켜보겠습니다. 마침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잠시 후에 이 중성동 갑을 찾습니다. 어, 윤희숙 후보죠. 윤희숙 후보도 그 자리에 함께 할 걸로 보이는데 아, 임종석 전 실장 공천 여부에 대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 뭐라고 얘기하는지도 잠시 후 속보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대표가 이 대표에게 또 하나의 고민거리인 설훈 의원이 이재명 대표의 이 사천 논란을 강하게 비판하면서 급기야 탈당도 시사했습니다. 들어보시죠.
현역 의원 평가 하위 십 퍼센트다 통보를 받고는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이재명 대표 참 고약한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양반이 정치를 무슨 복수혈전하듯이 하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탈당도 시사했습니다. 출마한다는 겁니다.
결정.
결정은 돼 있습니다. 그건 저 차분하게 저 발표를 하겠습니다만은 예, 결정을 했습니다.
결정은 하셨어요.
전 출마를 합니다.
그럼 민주당 이름표가 아니면 무소속 아니면 이제 어떤 제삼지대 신당에 합류하는 건데요. 두 선택지 중에선 어디가 더 유력합니까?
그건 좀 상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지금 저랑 같이 생각하는 분이 몇 분 있는데 자기에 처해 있는 조건에서 결단을 하고 자기 거취를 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